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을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교회에 모이자.
친구들.
자, 일어나 볼까요, 이제?
안 일어나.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자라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에 힘이 있지요. 교회에 모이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자라요. 교회가 새로워져요. 말씀에 힘이 있지요. 자, 우리 저기 누구지? 세린이하고 친구 이름 뭐예요? 이.
저요?
어, 너.
김우영.
아, 김우연. 어. 자, 김우연 두 사람 나오세요. 자, 두 사람 나오세요. 자, 다섯 개.
오. 오.
자, 다섯 개. 그 다음에 금방 찬양대 누구 서로하고.
마이크 정말 좋아하는데.
어? 정현이하고. 자, 다섯 개.
앉았어요, 얘가.
그래, 계속 일어서 있으세요. 자, 경현이.
아들 아침에 오면 봐봐.
이야, 좋겠네.
자, 선생님이 오늘은
안 일어났어. 사라, 일어나, 일어나.
자, 선생님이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자진해서 하면 막 줄 거예요.
우와.
모자라면 어떡하지?
사라, 안 일어날 거야.
그러면
자, 우리 삐뚤어진 세상.
약이 여기 있지. 약, 피, 약. 그러면 피를 찾고 한 장, 두 장 넘기면 키 다음에 약이 나오네요.
이건 다 배운 거예요.
약.
비틀어진 세상, 깨어진 세상,
약 다음에 요거를
어떻게 어떻게 세워질 수 있을까?
이거를 일어나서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이 세상 아름답게 지켜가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가요. 이 세상 새롭게 회복되리 하나님 말씀으로. 비틀어진 세상, 깨어진 세상, 망가지고 찌그러져 너무너무 속상해. 어떻게 어떻게 세워질 수 있을까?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어진 이 세상 아름답게 지켜봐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가요. 이 세상 새롭게 회복되리 하나님 말씀으로.
이거 아닌데. 순서대로 해주세요. 순서대로. 자, 우리 이제 조금 힘드니까 앉아봅시다. 그거 의경건으로 해주세요. 의경건. 저쪽 오디오가 계속 들리는 것 같은데.
쌤 죄송해요. 내가 잘못했네. 그 칠 번 해주세요. 악보로 먼저 띄워주세요. 자, 우리 이거 오늘 처음 배우는 찬양이에요. 우리 앉은 김에 한번 악보 보고 우리 한번 가사 생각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오, 잘 쳤네.
자, 우리 선생님 앞에서 하는 거 잘 봤죠?
네.
자, 이제 우리 일어나서 한번 찬양해 볼게요.
네.
자, 우리 선생님 앞에서 하는 거 잘 봤죠?
네.
자, 이제 우리 일어나서 한번 찬양해 볼게요.
가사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선생님 앞에 선생님 따라서 춤만 추고 있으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자, 우리 예배 누가 사당 주세요 하노? 자, 우리 예배 드려요 찬양할게요. 모두 예배 드려요.
모두 예배 드려요. 모두 예배 드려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예배해요.
한 번 더 할게요.
모두 예배 드려요. 모두 예배 드려요. 예배 자리에 앉아서 예배해요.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선한 싸움 싸우라. 믿음의 사랑.
이 시간 백순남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쁜 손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마음 가운데 주님 안에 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며 이 시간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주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드림하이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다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주실 류인실 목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 드림하이 친구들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삶을 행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배를 돕는 엘림 찬양대를 더 많이 축복하셔서 주님께 온전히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날마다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지휘하시는 선생님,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엘림 찬양대에서 찬양드리겠습니다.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며 더욱 사랑스러운 아이, 감사하고 쉽게 화내지 않는 아이, 매일매일 말씀 읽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매일매일 찬양하며 매일매일 달리 자라는 아이, 주님 은혜 안에서 나누며 사랑하며 살아요. 주님 사랑 안에서 예수님 닮아갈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특명 말씀 믿음을 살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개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친구들, 자, 오늘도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춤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오늘 춤 혹시 들어온 친구 있나요? 네, 있습니까? 예? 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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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는 뭐 누구죠? 자, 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예, 오늘은 어, 춤에 어, 춤 예배로 참여한 친구들이 다 어, 대면 예배로 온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쳐볼까요? 할렐루야. 우리의 목표가 이루어졌어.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 같이 옆에 보면서 샬롬 샬롬 해볼까요? 시작. 샬롬 샬롬. 그리고 우리는 무슨 사이? 아, 사랑하는 사이. 아멘. 사랑하는 사이. 우리는 예수님의 어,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멘. 자, 어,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난주 말씀을 한번 볼게요. 지난주 말씀 한번 예, 띄워주세요. 네. 자, 지난주 말씀에 히브리서 말씀이었죠. 그래서 진정한 믿음은 어떤 믿음? 어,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인데 보이지 않는 것이 누구예요? 누구라고 했죠? 맞아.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맞아요. 삼위일체 하나님. 어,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맞죠? 보여요? 하나님 본 사람. 꿈속에서 하나님 본 사람. 봤어? 우와, 봤어. 어떻게 생, 생기셨어? 사람처럼 생기셨어. 자, 어, 멋져. 와. 자, 뭐 오늘은 뭐 없어요? 아, 안에 있다. 자, 하나님 봤으니까 자, 앞에 나와서 선물 하나 받아가야지. 어. 자, 박수 한번 쳐줘. 어.
자, 어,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고 예배 잘 드리고 하면 꿈속에서 어, 하나님 얼굴을 본 사람은 정확하게 없어요. 근데 하나님 얼굴이 어, 우리 친구처럼 그렇게 어, 아주 아름다운 사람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 때로는 빛으로, 아주 환한 빛으로, 때로는 아주 뜨거운 활활 타오르는 어, 불처럼 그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 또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고, 목사님은 예전에 목사님 되기 전에 목사님으로 부름받을, 소명이라고 하는데 부름받을 때 어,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런 것처럼 또는 성령님을 또 만나기도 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서 구약 성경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었던, 따라갔던 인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죠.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지금은 어, 지금은 구약 성경의 인물들은 오실 예수님을 만났지만 이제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목사님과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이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삼 년간 이 땅에 사시면서 섬기시고 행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맞죠? 우리는 너무나 감사해요. 맞죠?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거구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을 간접적으로 체험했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선물을, 그 예수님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자, 자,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볼게요. 시작. 특명 믿음을 살려라. 와, 오늘 말씀 제목이 굉장히 장엄한 것 같아요. 특명, 네, 특별한 명령이래. 뭐요? 믿음을 어떻게? 살려라. 살려라. 어, 자, 그 내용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몸속에는 피가 흘러요, 안 흘러요? 심장이 뛰어요, 안 뛰어요? 심장이 안 뛰면 어떻게 돼? 마찬가지로 믿음도, 믿음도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맞죠? 움직여야 되겠죠? 말로만 믿음하면 믿음일까요? 자, 그 얘기예요, 오늘 말씀. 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 말씀을 받을 때 그 행함을 실천하는, 그래서 믿음이 완성되어지고 온전해지는 그런 우리 드림하이 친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 보이지 않는, 아직 대면 예배에 오지 않은 많은 드림하이 일부 친구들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다음 주에는 꼭 올 수 있는 용기를 내어 행함을 보이는 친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봉헌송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려도 십자가 은혜를 나는 갚을 수 없죠. 주님이 나의 곁에 계시니 큰 은혜죠. 작은 나의 소원도 언제나 들으셨죠. 흘러내리네 주 은혜가 내게 더 가까이 흘러내리네 주 은혜가 내 삶에 가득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코로나 때문에 예배를 못 드리고 있었을 때도 많았지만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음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받은 은혜대로 받은 만큼 감사하며 또 행하는 친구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오늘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의 많은 친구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는데 쓰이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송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특명 믿음을 살려라 말씀 받고 믿음을 행함으로 옮겨서 믿음을 완성해가는 온전해지기를 바라는 모든 우리 드림하이 친구들을 위해, 선생님들 위해, 우리 학부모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즐거운 신현교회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